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전주지방법원 남원지원 2022 타경 35,536호 전북 순창군 구림면 월정리 77번지 2호 토지면적 198.14평, 건물면적 39.32평, 제시외 55.21평 전원주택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1억 7,357만원이고 도래하는 12월 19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49%인 8,505만원입니다. 본건은 전북 순창군 구림면 월정리 유사마을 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단독주택, 농경지, 임야 등이 소재하는 산간농촌지대입니다. 본건 서측 노폭 약 3m 내외 포장도로를 통하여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관내 교통편 및 도로 사정 등을 고려할 때 전반적인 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10년 5월 11일에 보존 등기된 일반 목구조 기타 지붕 단층 건물로 외벽은 치장벽 돌쌓기 및 일부 목재 패널 붙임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붙임 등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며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난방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인접도로 대비 저지대인 가각된 유사정방형 토지 위의 주택이며 차량 진입은 인접지를 경유하여야 가능함과 제시외 건물 위에 설치된 태양광 발전 설비의 소유 내지 임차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음을 참고 바라오며 입찰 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 사항을 꼼꼼히 확인 바랍니다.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박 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